안녕하세요. 재윤이티비의 재윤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아빠 몰카입니다. 제가 이제 이 몰카는 어, 아빠를 밴시키는 겁니다. 그럼 아빠는 어? 뭐야 이거 왜, 왜 이래? 이러고 제가 밴시킨 걸 모르겠죠? <laughs> 아빠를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윤이티비의 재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재윤이티비 재윤이 아빠예요.
오늘은 저희가 라이브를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한번 열심히 게임을 해볼게요.
네. 음, 가자.
가자.
근데 아빠, 요즘 왜 이렇게 실력이 핵 같아?
음. 핵? 뭐?
핵.
왜 핵? 핵이 뭔데?
핵이 그거 사기 쓰는 거.
아, 아니? 나 핵 쓴 적 없어.
핵 쓴 적 없다고?
음.
뭘로 해야지?
음, 어.
음... 가자.
음, 가자.
으아.
어.
으아!
어, 너무 어려워.
알겠어. 그러면 내가 산탄총으로 할게.
아니, 상관없어.
어려우면 내가 이걸로 해줄게.
상관없어.
전화번호 맞춰봐. 아!
<laughs> 헤드샷. 어? 어? 튕겼어. 어?
어?
튕겼어.
어, 뭐야?
몰라. 튕겼어.
튕겼어?
응.
뭐야?
뭐?
튕겼다고?
응.
말이 돼?
진짜 내가 이따가 보여줄게. 영상 찍은 거.
아니 아니 어떻게 튕겼는데?
몰라. 뭐 관리자 뭐뭐뭐 뭐라고 써져 있길래 딱 튕겼는데?
어?
왜 그런 거야? 응? 넌 알지?
아니 나 아니야.
왜 웃어 근데?
아니 <laughs> 웃기잖아. 아빠가 튕긴 게.
그게 웃길 일이냐?
어, 웃길 일이지.
응. 다시 들어가?
다시 아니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. 아니 이게 뭔 이게 뭔데 도대체?
모르지.
아니 아빠가
봐봐, 안 되잖아. 추방됐다고 이렇게 나오네.
아빠 다시 이거 몰카야.
음. 왜 몰카?
아빠 밴시키는 몰카지.
아 진짜? 어, 그게 뭐야?
안녕.
속이려면 제대로 속여야지. 어?